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일리트는 레이스넬 레이입니다. 오늘은 호불호 갈리는 맛없는 음식 이상형 월드컵을 해보겠습니다. 육십사 강으로 시작할게요. 콩국수, 양배추쌈, 녹차 아이스크림, 산낙지지. 솔직히 여러분 낫또는 아니잖아요? 전 이거일 것 같아요. 닥터페턴가 그걸 안 먹어봐서. 백 퍼센트 민트초코예요. 미역줄기, 통고물 이거 먹어봤어요. 코코넛 음료와 강자네. 개불, 아, 천엽, 순대 간 염통,
다시 병원 가서 다 낫는지 검사할까?
양파 주스,
검사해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.
아, 야채 피자,
빽빽거렸어?
아, 고수 들어간 쌀국수, 양갱, 과메기, 비지찌개,
쿠키야, 앉아서 기다려야지.
굴,
애기 태워서
문어, 닭가슴살은 많이 먹, 다 먹잖아요. 닭금, 당근볶음, 채터가이스 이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가지고.
골라, 엄마 사줄게.
검, 어, 건포도 식빵.
오.
아, 여러분 이거 그냥 유튜브입니다. 홍어! 아니 왜 이렇게 센 게 많아? 전병. 여러분 이거 맛없는 겁니다.
가지볶음. 보신탕 이거 진짜 안 돼요. 보신탕은. 이거 강아지를 먹어요. 다시마 튀김은 맛있죠. 플레인 요거트. 와, 이거 세네. 쌀국수. 번데기. 이제 조금씩 강자들이 나오기 시작하네요. 과메기. 과메기 맨 처음에 손질할 때 냄새가 아우.
이게 장으로 내려가다가 걸릴 것 같거든요.
홍어.
요거 보세요. 이렇게 생겼네요.
코코넛 음료.
나오다가 이 소장 있죠? 이 위속에 있을 때 이 소장에 걸릴 수가 있어요. 이 장폐색이 오게 돼요. 혹시는 좀 마지막 방법이고, 또 주사를 한번 좀 맞춰가지고 왜 먹었을까? 뚱뚱한 녀석이. 혹시는 좀 마지막
비건 피자.
사이즈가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 장으로 내려가다가 걸릴 것 같거든요.
천엽.
요거 보세요.
건포도 식빵.
이렇게 생겼네요.
네, 맞아요.
나오다가 이 소장 있죠? 이
와, 민트 초코. 강한 게 왜 이렇게 많아 이쪽에.
이 장폐색이 오게 돼요.
숙성 치즈. 아, 여러분 이제 조금씩 광, 강자가 나오고 있어요.
마지막 한번 좀 맞춰가지고 왜 먹었을까? 뚱뚱한 녀석이.
홍어. 야채 싫어하는 사람들은 비건 피자는 그냥 최불호예요. 아, 민트 초코는 빼고요. 민트 초코는 세, 세상에서 추방해야 돼요.
아이고, 이 발 너무 싫어.
아이고.
민트 초코, 코코넛 음료, 민트 초코. 아, 저의 마지막 선택은 민트 초코.
여러분, 랭킹 한번 볼게요. 응? 응? 여기서 나온 건 있는데 코코넛 음료가 맨 마지막이라고? 여러분, 그럼 이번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